안녕하세요. 주니어 플라톤에 대해 하나씩 알아가는 요즘 학교는 플라톤식의 한솔교육 플라톤 교육 담당 윤나라입니다. 플라톤에서는 왜 자기 생각 글쓰기를 강조하고 있는지 오늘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플라톤의 쓰기를 자기 관점 논술 쓰기라고 하는데요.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자기 관점, 즉 자신의 생각을 쓴다는 것입니다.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자기 생각? 뭐 당연히 글쓰기는 자기 생각 쓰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사실 생각만큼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자신의 생각을 담은 글을 쓰기 위해서는 형식, 스킬만 배워서 담아내기는 어렵기 때문인데요. 자신의 생각을 만들어내는 과정인 깊이 있는 질문을 통해서 이런 토론 활동이 선행이 되어야 하고 그 생각을 직접 정리하는 글쓰기 과정을 통해서 자신만의 생각과 관점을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리딩 북을 읽고 생각하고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한 것들을 기초로 해서 글을 기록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네, 글로 적는다는 것은 자기 생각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각도 동시에 고려를 해야 하기 때문에 보다 종합적인 지적 능력을 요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 글쓰기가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렇다면 플라톤 선생님들은 아이들의 이러한 자기 생각 쓰기를 어떻게 지도하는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우리 플라톤 선생님들은 아이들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자신이 한 말을 자연스럽게 쓸 수 있도록 합니다. 아이들의 글쓰기 실력은 아주 특별한 재능을 갖고 있는 아이를 제외하고는 사실 훌륭한 글을 쓰기는 어렵죠. 네. 중요한 것은 아이들이 자신이 생각하는 의도와 그 방향을 잘 서술하고 또 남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쓰게 하는 것인데요. 따라서 선생님은 토론 중에 이야기 나누었던 다양한 생각들을 떠올리게 하고 자극해서 내용 생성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합니다. 네, 두 번째는 단계별로 아이들 수준에 맞게 글쓰기를 지도합니다. 특히 저학년 때는 글쓰기 활동이 유연한 단계가 아니므로 많은 내용이 풍부하게 나올 수가 없겠죠. 따라서 교사는 아이가 한 문장을 쓰더라도 자기 생각의 가장 중점적인 부분을 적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그리고 고학년으로 갈수록 글의 종류와 전략을 지도하고 자신의 생각을 형식에 맞게 글을 쓸 수 있도록 지도합니다.
네, 세 번째는 글을 쓰기 전에 아이들에게 먼저 생각해보는 시간을 주기도 합니다. 아이들이 글감을 빨리 꺼내기 어려워하는 경우도 많이 있죠. 네, 쓰려고 하는 글의 내용을 어떻게 써갈지 고민하면서 먼저 쓸 내용, 가운데 쓸 내용, 끝에 쓸 내용을 정리를 합니다. 네, 이런 활동 중에 교사는 아동이 토론 중에 말한 가장 핵심적인 사항들과 단어들에 주목하면서 아이들의 생각을 격려해 줍니다. 네, 아이들은 자신의 생각에서 나온 많은 말들을 사실 문자 언어로 표현해내는 것은 어려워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네, 이럴 경우 우리 한솔이는 아까 친구들에게 주인공의 행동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었죠? 또는 누가 무엇을 왜 그렇게 했다고 했죠? 네, 라는 식으로 아이들이 쉽게 한두 문장으로 중심 주제를 집약해서 쓸 수 있도록 돕습니다. 네, 이렇게 플라톤 선생님들은 우리 아이들의 진짜 생각의 중요성을 알고 꾸준하게 아이들의 능력을 향상시켜 줄 수 있도록 지도를 하고 계십니다. 네, 사실 학부모님들은 마음이 급하죠. 네, 성적과 진학에 도움이 되는 글쓰기 교육을 하기 위해서 형식에 국한된 글쓰기 연습을 하는 학습을 시키기도 합니다. 물론 틀린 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러한 교육은 짧은 시간 안에 형식과 표현이 좀 더 향상된 글을 쓰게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글을 쓰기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좋은 글을 쓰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많이 읽고 넓게 생각하고 또 다양하게 경험하고 깊이 있게 고민하고 또 치열하게 토론하고 많이 써보라고 합니다. 네, 플라톤에서는 비록 표현이 어눌하고 또 내용이 잘 갇혀있지 않아도 아이가 진심으로 하고자 하는 말을 쓸 수 있고 글 속에서 우리 아이의 스스로의 생각이 진솔하게 표현하는 연습을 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의 진짜 생각, 진솔한 글쓰기는 나를 표현하는 아이로 성장시킬 수가 있고 또 자기 생각을 요구하는 학교 글쓰기나 이 시대의 큰 경쟁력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플라톤의 자기 생각 글쓰기를 꼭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